리차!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너의 근원은. 오케이. 내일 지구가. 오케이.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오케이,
파파 나에게 생존 방식 안 된다. 넌 나는 뉴욕의 파란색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ah!
오케이. 자, 알죠? 다들 따라하는 거. 자, 먼저 할게요. Family, my music, 오케이, 잘한다.
Family, my music.
Family, my music,
Family, my music.
Family, my music.
Family, my
오케이.
이 소리는
<laughs> 재밌었어요? 네! 진짜? 네! 진짜로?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오케이, 다들 재밌었으면 일어나! 다! 자, 이제부터 뭘 할 건지 알죠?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러면 형 준비됐어?
어.
형은?
어?
준비됐냐고? 준비됐어?
준비?
어.
물어보지 마.
아, 오케이. 항상 준비되어 있지. 자, 우리 놀 준비됐는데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가보자!